아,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오픈 마이크의 매력 이런 거군요. 네, 알겠습니다. 근데 그 말도 위로가 안 돼서 저는 엄마 차 07년식 모닝을 끌면서 람보르기니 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. 일단은 뭐 운전을 하려면은 뭐 자리에 앉겠죠. 자리에 앉아서 시동을 딱 겁니다. 시동을 드르륵 걸고 람보르기니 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. 삐삐! 예, 뭐 오늘 제일 웃긴 게 람보르기니인데 박수밖에 못 받았네요. 큰일 났습니다. 근데 이 람보르기니를 끄는 사람들도 마음에 드는 이성이 지나갈 때랑 마음에 드는 이성이 아닐 때랑 배기음 소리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마음에 드는 이성이 막 지나간다. 그러면 딱 쭉 지나가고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없는 소리도 만들어냅니다. 근데 마음에 안 드는 이성이 지나간다. 그러면은 예, 오늘 오픈 마이크의 매력을 많이 느끼고 가는 것 같습니다.